건방해서 굉장히 고소한 냄새가 나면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흑임자죽입니다. 흑임자죽 드시고 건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흑임자죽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쉬운 방법으로 밥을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할 거거든요. 흑임자는 볶은 흑임자를 사셔가지고 하시면 쉽거든요. 재료로는 밥하고 볶은 흑임자하고 소금하고 설탕은 본인의 입맛에 맞게 넣어서 드셔도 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물하고 준비를 했으니까 밥을 한 믹서기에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에 밥 한 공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물 적당량 부어줍니다. 밥을 갈아주세요. 밥이 이렇게 곱게 갈렸거든요. 여기에 흑임자 갈은 거 볶은 건데, 볶은 흑임자는 굉장히 고소하거든요. 부드럽게 잘 갈려진 흑임자인데 섞어주세요. 물을 붓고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가스불에서 끓여내면 되거든요. 잘 희석해 줍니다. 소금을 좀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가스불에서 팍팍 끓여내겠습니다. 끓일 웍에 부어줍니다.
이렇게 팍팍 끓여주면 됩니다. 농도는 처음부터 물을 많이 붓지 말고 죽을 끓여가면서 좀 뻑뻑하다 싶으면은 중간에 물을 조금씩 두르면 되거든요. 싱거우면은 나중에 소금간 하시면 되고요. 눌지 않도록 계속 저어주세요. 가장자리부터 끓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저어주세요. 쌀 가지고 하면은 막 한 시간씩 서가지고 저어야 되는데 밥으로 하면 쉬워요. 밥을 갈아가지고 팍팍 끓으면 불을 끄면 되거든요. 끓는 동안에는 눌지 않도록 이렇게 다 저어주세요. 계속. 쌀 가지고 하면 쌀이 익을 동안까지 계속 저어줘야 되는데 밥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팍팍팍 끓으면은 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묽은 것 같아도 나중에 식으면은 뻑뻑해지기 때문에 농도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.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고소한 흑임자죽이 완성입니다. 한 그릇 담아내겠습니다. 흑임자죽 담아내겠습니다. 참깨를 좀 뿌려주세요. 이렇게 해서 맛있는 흑임자죽이 완성입니다. 금방해서 굉장히 고소한 냄새가 나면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흑임자죽입니다. 흑임자죽 드시고 건강하세요. 집에 있는 밥을 이용해 가지고 쉽게 죽을 끓여서 드실 수 있습니다. 노년기에는 치아가 별로 부실하기 때문에 죽을 많이 선호들 하시거든요. 여러분들도 죽 많이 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달게 드시는 분들은 설탕을 첨가하시면 됩니다.